기마장기입니다. 마 올라가고요. 조를 열었고 마 올라가고 마 올라가고 포 넘고요. 상 올라가고요. 지금 옆으로 붙일 수 있죠. 상이 올라가면은 같이 올라와서 잡으면 여기 잡고 뭐 이런 거. 일단 차 달라고 한번 하고요. 상을 잡았고 마가 이제 보통 내려오죠. 근데 앞으로 나왔다 들어가는 것도 있고요. 보통 내려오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야, 여기 안 잡네요. 여기 잡나 했는데 돌아오고요. 아, 중포 와야 되는데 제가 좀 잘못 왔네요. 그러면 상이 올게요. 오, 이렇게 되면은 그냥 상을 잡은 거네요, 제가. 그런 상황입니다. 뭐 여기 올리면은 물론 상이 갈 곳이 없는데 이쪽 있긴 있는데요. 아, 여기는 좀 안 좋아 보이죠. 그렇기도 하고 막 올라가서요. 올리면 아, 잡는 거 좀 부담되긴 하죠. 올리면 차 올리고 차 옆으로 가면 또 오고 또 옆으로 가면 또 온다. 차 한번 어디 가는지 볼게요. 뒤로 가면은 마가 여기 잡으니까 뒤로는 안 갈 것 같고요. 그러니까 잡으면 전 여기 잡겠다. 이 자리가 더 좋다는 거죠. 왜냐하면 포가 있으니까. 뭐 포가 앞으로 나오면 이쪽만 올라갈 수 있고요. 차가 포 달라고 올 수 있는데 상이 들어와서 이쪽 포로 지켜주는 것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근데 막아요. 이쪽에 있었으면 그냥 마포대도 되는데 지금은 견마를 찾기 때문에 포가 잡히면은 위험하죠. 막아서 달라고 하고 여기 올릴까요? 잡고요. 이쪽 말을 좀 잡고는 싶지만 차가 가서 한번 말을 달라고 하고요. 여기 올릴 수 있는데 안 올리고 포로 막는 거 가능하죠. 포가 넘어서 말을 잡겠다 이러면서 일단은 잡고요. 포가 말을 잡으면요, 저는 차를 잡고, 포가 차를 잡나요? 아, 그러네요. 저는 차가 차를 잡을 거라 생각했는데 포가 말을 잡으면 제 마가 그냥 잡히긴 하네요. 근데 포가 말을 잡으면요, 외통 보자고 한번 갈 수 있어요. 안 잡았고요. 잡고 상을 달라고 왔고요. 상이 이쯤으로 빠질까요?
차가 포를 달라고 왔지만요. 일단 살을 올릴게요. 살을 올린 이유는 포가 상을 잡으면서 포로 걸려고 한 이유죠. 그런 이유고, 막아서 상을 달라고 하고요. 장군을 부르면서 포로 말을 잡는 건 안 됩니다. 지금 그죠? 그것은 안 되고. 그럼 내려와서 말을 달라고 할게요. 근데 이거 잡으면요, 포로 잡을 거예요 아마. 그 점이 좀 별로네요. 그래도 잡겠습니다. 차가 이쯤 오고요. 대하자고 가고 피하면 이제 전 병 잡고요. 여기까지. 근데 이렇게 붙이긴 할 텐데 잡고 양득하나요? 먼저 붙이나요? 여기는 또 산길이네요. 한 칸만 내려오고요. 그러면 산길이 막혔으니까 이쪽으로 오고 잡고요. 차 반대로 가고요. 포 달라고 가고.
이렇게 하면요. 막나요? 지금 4가 올라오려면 한 번 두 번이니까 포가 뒤로 못 가잖아요. 포가 잡힙니다. 차가 막으면 잡고 피해주고요. 포장을 부르고 마가 하나 둘. 상이 갔다가요. 여기 가서 살을 하나 잡을게요. 지금 포로 말을 그냥 잡아도요. 제가 이기기는 하는 상황이지만 상이 가서 살을 지금 옆으로 피하면 외통수입니다. 옆으로 피하면 안 되고요. 이쪽도 안 되고 상사들 해야 돼요. 잡고요. 잡고요. 옆으로 못하죠. 포장이라서요. 상장 있는데요. 일단은 차장을 부르면, 차장을 부르면 아니라 차장 외통수죠. 못 막죠. 상장 부르면 어떻게 됐나요? 이렇게 왔고, 상장을 부르면 올라오는 거 하나고, 이것도 외통수네요. 기마장기였습니다. 넘고, 보통 이거 하면요, 마가 이쪽이나 이쪽으로 나와서 저는 뭐 중포 오죠. 보통은 잡고 이런 진행인데요. 그냥 안 잡으셨어요. 상을. 그냥 중포 안 왔고요. 그러니까 상을 그냥 잡은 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차 가라고 하고 포 달라고 하고 포 잡고 넘어갔을 때 잡고, 여기서 이렇게 잡으면요, 제가 잡을 때 이렇게 하면 제가 마가 없어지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잡으면 이쪽 차는 내려가서 여기 잡으면서 외통수니까 살을 닿게 하고 그 다음에 잡습니다. 이러면은 저는 차가 두 개죠. 그래서 포로 마를 잡는 건 안 됐고요. 차로 이렇게 해서 잡고, 그러니까 병 하나 더 잡았고요. 상이 돌아왔어요. 포 다리도 좀 낮아가지고 차가 뭐 위협하러 오는 거. 여기 올린 거는 이제 이런 수죠. 포가 상을 잡으면서 이렇게 건다 이거죠. 그래서 내렸고요. 그 다음에 교환하고 내려가고, 뭐 피하면 병을 잡을 수 있으니까요. 대를 하자고 해서 병 하나 더 잡고요. 가고, 포를 뒤로 했을 때 이 중앙 부분에 기물이 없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병이 오려면 시간이 걸리고요. 마 올라오면 그냥 포로 잡으니까 결국에 그냥 포가 잡혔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지금 여기서 제가 상사대를 하자고 했는데요. 이거를 만약에 피하면, 아, 이쪽은 피할 수 있네요. 이쪽은 피할 수 있는데, 그쵸. 아, 이렇게 피하면 되기는 되네요. 일단은 제가 뭐 끼워도 이렇게 장군을 불렀을 때 올리면은 이 산길을 막고 있어서요. 그렇다고 이걸 잡고 살을 다 없앨 수는 있는데, 뭐 그렇게 해도 제가 차가 없어도 유리한 것 같긴 합니다. 이 마는 못 움직이고요. 뭐 그런 상황이라 다시 나오면 되고. 근데 여기 붙였고요. 일단 잡고, 마가 앞으로 나왔지만 옆으로 못 쓸죠. 포장이라. 붙일 때 이렇게 외통으로 끝이 났습니다.